신용카드사들이 최근 카드 수수료율을 인하 압박과 관련해 중소가맹점 범위를 넓히고 수수료율도 대폭 낮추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임형섭 기자입니다.
신용카드 수수료 인하에 대한 논란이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대형 카드사들이 기존 2% 초반이었던 중소가맹점 수수료율을 대형마트 수준인 1.6%에서 1.8%로 내리기로 방침을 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한카드는 중소가맹점 수수료율을 내년부터 1.6에서 1.8%로, 삼성카드도 기존 2.05%에서 1.8%로 낮추고 또한 KB국민카드와 롯데카드도 올해 안에 1.8% 이하로 낮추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카드사들은 중소가맹점 인정 범위도 현재 매출 1억 2천만 원에서 2억 원까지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소가맹점 수수료율 혜택을 보는 가맹점이 전체 가맹점의 70% 이상으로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당초 카드사들은 소폭 인하를 검토했으나 오는 18일 음식업중앙회의 범외식인 10만인 결의대회가 예정되면서 카드사들을 성토하는 여론이 부담으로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정치권뿐만 아니라 금융당국까지 수수료 인하 압박에 나서자 카드사들은 당초 방침보다 큰 폭으로 수수료율을 낮춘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대형 카드사들의 이번 조치로 중소자영업자들이 적지 않은 혜택을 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CBS 뉴스 임형섭입니다.